안녕하세요. 감성스쿨의 바로 따라하는 온라인 수업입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구글 사이트의 헤더와 테마 변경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마우스를 대면 로고 추가 버튼이 보여요. 로고 추가 버튼을 클릭해요. 로고를 추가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내 컴퓨터에 보관한 로고가 있다면 업로드를 선택해요. 두 번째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된 이미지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구글 이미지를 검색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가능해요. 다음은 배너를 추가해 볼게요. 메시지에 공지사항에 전달할 내용을 화면과 같이 적어보세요. 구글 사이트에 연결할 배너의 라벨과 링크도 함께 적어봅니다. 화면과 같이 공지사항 배너가 생성되었다면 배너 추가 성공입니다.
화면과 같이 구글 사이트 제목을 써봅시다. 텍스트를 원하는 모양으로 변경도 가능해요. 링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하이퍼링크도 설정할 수 있어요.
헤더의 왼쪽 아래 모서리에 마우스를 대면 화면과 같은 버튼이 생겨요. 배경, 이미지를 변경할 수도 있고 헤더의 유형도 바꿀 수 있어요.
테마와 글꼴 스타일을 변경하려면 오른쪽 상단 메뉴에서 테마를 클릭해요. 바닥글을 추가해볼까요? 구글 사이트 페이지의 맨 아래 부분에 마우스를 대면 바닥글 추가 버튼이 생겨요. 바닥글에 추가할 내용을 적어보세요. 바닥글 왼쪽에 마우스를 대면 화면과 같은 메뉴가 생겨요. 팔레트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바닥글 배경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헤더와 바닥글 완성입니다.
감성스쿨은 감성이 살아 숨쉬는 학교를 지향합니다.